네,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은 이 숏아이언으로 날카롭게 샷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희가 코스에 들어서서 숏아이언을 몇 번 정도 칠까요? 근데 숏아이언을 쳤을 때 미스를 크게 하거나 원하는 좋은 샷이 나오지 못하면 버디를 치지 못할 뿐더러 굉장히 상실감이 크죠. 그래서 선수들도 이 숏아이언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숏아이언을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숏아이언으로 여러분들이 버디를 잡으실 수 있게 레슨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레슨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 두 프로는 이 숏아이언 어떠셨나요? 경기할 때.
제가 생각했을 때 김태우 프로는 숏아이언으로 막 넣으려고 쳤을 것 같은데 <laughs> 어떤가요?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laughs>
<laughs>
물론 감이 좋고 경기가 잘 풀릴 때는 숏아이언이 받쳐주죠. 그만큼 기회를 만들어야 되는 클럽이니까. 근데 숏아이언이 사실 그날 안 풀리면은 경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렇죠.
네, 저도 숏아이언이 딱딱 잘 꽂힐 때는 언더를 팍팍 치는데 이상하게 숏아이언 미스하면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네. 화 많이 나죠. 저 같은 경우는 이 숏아이언을 딱 쳤는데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숏아이언을 딱 쳤는데 오른쪽 앞쪽으로 살짝 짧아서 어프로치를 했는데 막 보기를 쳤다. 그러면 진짜 너무 화가 나서 <laughs> 뭔가 이 경기를 끌고 가는 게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숏아이언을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하나 싶은데 어떻게 하면 이제 숏아이언을 날카롭게 또 버디를 잡을 수 있는 숏아이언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지금 9번 아이언을 들고 있거든요.
네.
보통 7번 아이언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공 위치가 스탠스 중앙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 숏아이언을 칠 때 많은 분들이 공을 엄청나게 이렇게 우측으로 옮겨서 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이렇게 옮겨서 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하게 하나인 것 같아요. 뭔가 찍어 쳐야 된다, 내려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서 가파르게 치려고 공을 옮기시는 것 같은데 뭔가 디봇이 나지 않는 분들도 오른쪽으로 많이 옮겨놓고 칩니다. 실제로 이만큼 우측으로 옮겨놓고 그냥 샷을 하게 되면요.
이런 샷이 나오긴 해요.
약간 우측으로 밀리는 건가요?
네, 굉장히 찍혀 맞기도 하고 뭔가 쿵 하고 소리는 났지만 낮게 가고 공이 우리가 원하는 만큼 거리를 기대할 수가 없죠. 그래서 당장은 뭔가 찍어치기도 하고 뒤집어서 올려치기도 하고 하는 분들이 공을 오른쪽에 놓으면 순간적으로 거리는 그 컨택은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저희 몸이 굉장히 똑똑하거든요.
네.
그래서 오른쪽에 이렇게 두고 있다가도 아, 몇 번을 치다가 이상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면 저희 몸을 이렇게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돌려서 또 스윙을 하게 되면 엄청나게 막히면서 퍼올리는 스윙으로 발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7번 아이언이 스탠스 중앙이라면 거기서 8번 아이언으로 갈 때 공 반개 우측, 그리고 또 반개 우측으로 하면 9번 아이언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7번 아이언에서 공 하나 우측밖에 안 갔죠. 그 다음에 이제 피칭 웨지로 넘어가는데 피칭 웨지도 반개 혹은 그 정도의 위치로 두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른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않게 원래 9번 아이언 위치에 두고 한번 쳐볼게요.
Good shot.
네.
정말 날카롭게,
드로우가 굉장히 깔끔해요.
네.
가운데로 똑바로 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김태호 프로도 아까 레슨할 때 여러 번 반복했던 단어가 있는데 지나치지 않게, 과해지지 않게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숏아이언은 찍어 쳐야 되니까 우측, 드라이버는 올려쳐야 되니까 왼쪽 이렇게 공을 막 왔다 갔다 옮기지 마시고 중간에서 공 하나 우측 정도로 이제 반개씩 조절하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또 여기서 좀 궁금해요. 이 두 프로는 숏아이언을 칠 때 공 위치를 어디에 두는지.
사실 저는 그렇게 7번 아이언하고 많이 다르지 않고요.
네.
가운데 정도 두는 것 같아요. 김태우 프로는 어떤가요?
저도 근데 과하게 오른쪽은 아니고 dimple 하나 정도?
딤플 하나.
딤플 하나.
<laughs> 네, 살짝 오른쪽인 느낌만 들 정도?
역시 디테일합니다. <laughs>
그런 건 것 같습니다.
공을 옮기지 않고 치는 이유가 또 있을까요?
저는 7번 아이언이든 9번 아이언이든 스윙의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 두고 칩니다. 네.
그렇구나. 저는 그럼 우측으로 놓고 치기 때문에 저만 그렇게 치나 봅니다. <laughs> 그렇지만 이게 이제 숏아이언인 만큼 로프트도 있고 옵셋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은 컨택을 만들기 위해서라면 좀 저는 우측으로 공 하나만 옮겨놓고 샷을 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면 좀 더 좋은 컨택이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 숏아이언을 날카롭게 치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셋업과는 다르게 왼쪽 축에 놓고 샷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우리가 5대5로 서서 중앙에서 스윙을 한다면 이 숏아이언을 할 때는 중앙보다는 왼쪽에 체중을 조금 싣게 되죠. 이렇게 왼쪽에 체중을 싣게 되면 거의 왼발을 조금 디뎠네 하는 정도일 거예요. 왼쪽에 축을 두고 이렇게 스윙을 그냥 일반적으로 하면 되는데 계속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뭔가 가파르게 들어야겠다, 찍어쳐야겠다, 내려쳐야겠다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왼쪽에 축을 두고 왼쪽은 절대 움직이지 않겠다라는 이미지로 이런 백스윙이 나와요. 네, 그냥 정말 팔로 번쩍 드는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네. 네, 회전이 전혀 안 나와요.
네, 그래서 이렇게 번쩍 들고 내려치는 경우도 있지만 번쩍 들고 내려치는 게 더 이상 안 되다 보면 반대로 뒤집어서 또 걷어 올리는 스윙으로 발전되기도 해요. 그래서 왼쪽 축을 두더라도 왼쪽이 경첩 역할을 해서 문이 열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왼쪽 축에서 열어서 일반적인 스윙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 위치 확인하고 왼쪽 축을 두더라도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컨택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네.
네, 그래서 공 위치도 너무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왼쪽 축으로도 너무 치우치지 않게 하고, 뭔가 한쪽으로 치우치면서 숏아이언을 내려치거나 만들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공 위치는 중앙에서 한 개 우측, 그리고 왼쪽 축을 두더라도 경첩 역할로 몸이 열리듯이 해주시면은 훨씬 더 숏아이언을 날카롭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 장은비 프로의 날카로운 숏아이언샷 만드는 방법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계속해서 정확한 다운 블로우를 위한 연습법 이어지겠습니다.
네, 저희가 공 위치도 체크했고 이제 어떻게 움직이면 알았고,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아, 왼쪽 축으로 이렇게 만들면 되는구나를 알았으면 이제 백스윙 top에서 임팩트로 진입할 때 전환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사실 숏아이언이라고 선수들이 뭔가 가파르게 스윙을 한다거나 공을 좀 더 컨택을 잘 만들기 위해서 손을 쓴다거나 하지는 않아요. 대신에 선수들과 일반 골퍼분들의 큰 차이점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샷.
샷.
네. 이렇게 스윙을 하는 걸 봤을 때는 뭐가 다르지? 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백스윙을 해놓고 뭔가 이 클럽을 땅으로 내려야겠다, 가파르게 쳐야겠다라고 생각하면 보편적으로 많이 나오는 동작이 바로 이 동작입니다. 왼쪽 어깨가 으쓱 올라가면서 막히게 되는데요. 이거는 단순히 클럽을 내리기 때문에 올라오는 동작으로 보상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무게가 실린다든지 올바른 컨택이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원하는 거리나 방향을 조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선수들의 스윙을 보게 되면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전환해서 시작을 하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되죠.
네.
네, 그래서 어깨가 내려가면서 공간을 확보를 해줘야 돼요. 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우선 <laughs> 어드레스를 한번 취하고
저 이게 맨날 고민인데. <laughs>
네.
하프스윙 위치에다 왼팔을 한번 가져가 보시고 오른손으로 왼쪽 날개뼈 밑에다가 손을 한번 대볼게요.
네.
그리고 이 날개뼈를요, 밑으로 한번 끌어내려 보세요.
오.
네, 한 여러 번 한번 해보시면 느낌이 어떠세요?
저는 이 날개뼈 밑으로 움직이는데 어깨가 내려가네요.
어깨가 내려가죠.
네.
맞아요. 네, 운동할 때와 같은 느낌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은데 김태호 프로는 어떤가요?
그러면 이게 보통은 힘을 빼서 그냥 팔을 떨어뜨리라는 느낌을 많이 말을 하는데 힘의 방향을 바꿔서 힘으로 누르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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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힘의 방향을 바꿔서 뭔가 힘을 툭 이렇게 내린다기보다는 내가 힘을 갖고서 끌어내리는 동작으로 전환을 만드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어깨가 툭 떨어지는 모양으로 피니시까지 유지가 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요.
네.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 보통 하체를 많이 리드해서 움직이라고 하는데 하체보다는 이쪽 왼쪽 옆구리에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걸까요?
네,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이네요. <laughs> 하체 얘기를 한 번도 안 했는데 어떻게 그걸 콕 집어서 얘기를 하죠?
<laughs> 네. <laughs>
네, 우선 저는 이 백스윙을 하고 나면 하체랑 상체랑 이미 시간차가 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하체를 쓰세요, 하체 리드하세요 하면 이런 동작? 네, 상체는 두고 하체만 미는 이런 동작이 나와서 네, 왼쪽 어깨가 올라가는 방향으로 하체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옆구리가 올라가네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간차가 이미 나 있기 때문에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상체를 열어서 출발하면 하체는 어떻게 됐죠?
자연적으로 돌았어요.
다 돌아가 있네.
네, 가장 먼저 쓰였을 거예요. 어깨가 따라잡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고, 사실 이 동작이 뭔가 숏아이언에만 국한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몸이 뭔가 빠르거나 왼쪽 어깨 올라가는 분들은 이 동작 연습을, 끌어내리는 동작 연습을 많이 하고 그 동작으로 인해서 이렇게 클럽이 던져지는 방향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컨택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백스윙이 가서 이게 팔을 내리는 것처럼 보이죠? 전 지금 왼쪽 여기가 엄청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네.
왼쪽으로 내리고.
샤.
Good shot. 옆구리에만 신경을 썼는데 하체 회전은 다 되네요.
네. 네, 몸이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laughs> 당연히 다 움직여 줄 겁니다. 그리고 백스윙을 잘 해놓을 거기 때문에 시간차는 이미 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반드시 어깨가 으쓱하지 않게 우리가 클럽이 전면으로 진입해서 던져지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왼쪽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공간 확보해주는 연습도 꾸준히 하셔야 여러분들이 날카롭게 아이언샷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이 마지막은 우리가 스윙을 던져내는 이 방향을 레슨을 해드릴 건데, 보통은 이렇게 막히면서 스윙을 하고 뭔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가파르게 내려오고 하면 공이 왼쪽으로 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8번, 9번 아이언이 왼쪽으로 휘는 거 경험 많이 해보지 않으셨어요?
저는 숏아이언 미스가 거의 왼쪽으로 많이 나더라고요. 김태우 프로는 어떤가요?
네.
저 왼쪽 벙커 자주 갑니다.
저도 그래요. <laughs> 저도 왼쪽 벙커 진짜 많이 갑니다.
<laughs>
숏아이언을 쳤을 때. 그래서 이게 이제 왜 이렇게 왼쪽으로 많이 갈까라고 저 스스로도 생각을 해보면 백스윙 가고 다운 들어올 때 좀 막히고 손의 개입으로 인해서 헤드가 무거워서도 있지만 손의 개입이 많아지면서 왼쪽으로 공이 크게 휘는 샷이, 미스샷이 나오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숏아이언을 칠 때는 다른 클럽보다는 손의 개입을 완전히 줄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클럽이 내려와서 옆으로 진입한 다음에 빠져나갈 때 손을 전혀 쓰지 않고 빠져나가야 되는 거를 저는 body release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네.
그래서 body release를 통해서 클럽의 여닫힘이 생길 수 있게 하는 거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손을 한번 써볼게요. 몸을 두고.
지금 뭔가 헤드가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약간 털리는 듯한
어,
네, 맞아요.
느낌이 들었어요.
딱 털리는 듯한 느낌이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손을 이렇게 팍 돌리면서 여기서 열렸던 클럽을 갑작스럽게 닫아내면서 공이 많이 휘게 되는 이런 현상인데, 제가 몸을 최대한 손을 쓰지 않고 몸을 열어주면서 body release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바디 릴리즈 약간은 생소한데 이 몸을 잘 회전시켜야 된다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손에, 네.
회전을 잘 시키기 위한 약간 연습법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있죠.
<laughs>
<laughs> 네, 저는 공이 좀 왼쪽으로 많이 휘는 타입이라 이 연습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보시기에는 쉬워 보일 수 있어요. 연습 방법은 우리가 우선 어드레스는 원래 숏아이언 어드레스를 그대로 하고요. 백스윙을 하지 않고 공을 칠 거예요.
네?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고
오,
오,
이렇게. 네.
이게 body release하는 방법인가요?
그냥 보시기엔 쉬워 보이죠?
오,
<laughs> 네.
쉬워 보이는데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laughs>
우리가 백스윙을 하지 않고 피니시까지 넘어갑니다.
네.
자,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고 그리고 앞으로.
오, 공을
네.
일반 골퍼분들은 좀 어려워하실 것 같아요.
던지는 느낌.
네, 혹시 김태우 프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요?
한번 보여주시죠.
네. <laughs> 이게 쉬워 보여도
네.
네.
또 모르죠. 김태우 프로는 잘할 수도. 네.
<laughs>
네. 한번 시도를 해보시죠. 네. 백스윙 없이 body release로 피니시까지.
어드레스는 그냥 평소 어드레스를 쓰나요?
네, 평소 어드레스하고 백스윙만 안 하시고, 네, 임팩트 포지션 만들고 넘어가고.
네. 임팩 동작을 만들고, 어,
오, 네.
잘한 거 맞나요?
잘한 편이에요. 네.
한 번 더 보여주시죠.
<laughs> 네. 한 번 더 해보실래요?
네.
잘,
네.
근데
오, 네네.
어렵나요?
잘 안 되네요.
<laughs> 느낌은 어떠세요?
<laughs> 잘 안 되네요. 그런데, body release에 대한 연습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손의 힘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손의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 김태우 프로가 한 것만 해도 정말 공이 잘 뜬 거기는 해요. 일반 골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이 공을 이제 백스윙 없이 띄워야겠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뭔가 이렇게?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공이 안 가요 라고 하시는데 김태우 프로가 굉장히 정확한 부분을 얘기를 한 게 손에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면 이미 손에 힘이 좀 들어가죠. 그 상태에서 앞으로 내가 밀어서 배의 힘으로 릴리즈를 하는 거기 때문에 손에 이 검지 아래쪽이랑 손바닥이랑 힘이 들어올 겁니다.
음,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에다 싣고 앞으로.
오.
<laughs> 네, 굉장히 잘하죠. 그래서 이 연습을 많이 해서 이제 body release를 만들고 좀 클럽의 여닫힘이 과하게 발생하지 않으려고 저는 연습을 많이 해서 이렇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도 연습장에서 손 개입 많아지지 않게 body release로 이 동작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좋은 동작으로 연결시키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장은비 프로가 숏아이언을 쉽게 만드는 다운 블로우 레슨 해주셨는데요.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레슨 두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막히지 않는 다운스윙을 위해서는 왼쪽 날개뼈 아래를 내려야 합니다. 왼팔로 하프스윙을 만든 후 오른손으로 왼 날개뼈 아래에 힘이 들어오는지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포인트, 정확도를 위해서 손의 사용을 줄여야 합니다. 임팩트 이후 왼쪽으로 몸을 열어주면서 클럽이 팔로스루까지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